2월 11일 우리가 이제 어제 구정을 지나 오늘 주일 예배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다 같이 묵도 드리겠습니다. 여러 계시를 받은 것이 지극히 크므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시려고 내 육체의 가시 곧 사탄의 사자를 주셨으니 이는 나를 쳐서 너무 자만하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이것이 내게서 떠나가게 하기 위하여 내가 세 번 주께 간구하였더니 나에게 이르기를 내 은혜가 네게 족하도다. 이는 내 능력이 약한 데서 온전하여 짐이라 하신지라. 주님의 은혜를 감사기도 드립니다. 아버지, 모든 것이 우리 주님께서 허락하신 가운데 이 땅에 되어지는 모든 일임을 간구하고 원하오니 저희들의 모든 죄악을 불쌍히 여겨주시고 용서하여 주시어서 무엇보다도 저희가 회개와 회개를 끊이지 않게 함으로 주님 바라보고 나가는데 부족하지 않게 도와 주시옵소서. 어려운 때입니다. 세계 방방곡곡 여러 가지 기상이변과 함께 전쟁과 또한 기근과 그 많은 일들이 빚어지고 있을 때에 우리 믿는 성도들이 과연 얼마만큼의 기도를 하고 있는지 되묻고 싶습니다. 글로벌 기독방송과 신문에서 최선을 다하게 하여 주시고 전 세계의 많은 선교사님들과 그 디아스포라를 위한 방송이 되기에 부족하지 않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무엇보다 주님께 간절히 빌고 원합니다. 방송을 통하여 이룰 수 있도록 합력할 수 있는 이들이 함께 모여 주님의 선한 뜻을 함께 이뤄갈 수 있도록 많은 이들이 모이고 있음에 감사합니다. 아버지, 빌고 원하오니 글로벌 기독방송과 그 모든 일들이 이 사회에, 이 시대에 필요한 곳에 필요한 일을 곳곳에 이뤄갈 수 있게 부족하지 않게 도와주실 줄 믿으며 오직 주님의 뜻 의지하고 나가기 원합니다. 오늘 박영률 목사님 귀한 말씀 전합니다. 그 말씀 전할 때에 그 말씀이 함께해 주시고 그 영의 입술에 전해지는 그 능력의 말씀이 듣는 모든 이들의 가슴밭에 아로새겨지기를 간절히 원하고 원하옵니다. 시종을 일관을 우리 주님께 맡기오며 거룩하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을 의지하여 감사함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은 느헤미야 1장 8절에서 11절 말씀, 제가 한번 먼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clears throat> 옛적에 주께서 주의 종 모세에게 명령하여 이르시되 만일 너희가 범죄하면 내가 너희를 여러 나라 가운데 흩을 것이요 만일 내게로 돌아와 내 계명을 지켜 행하면 너희 쫓긴 자가 하늘 끝에 있을지라도 내가 거기서부터 그들을 모아 내 이름을 두려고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리라 하신 말씀을 이제 청하건대 기억하옵소서. 이들은 주께서 일찍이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하신 주의 종들이요 주의 백성이니이다. 주여 구하오니 귀를 기울이시사 종의 기도와 주의 이름을 경외하기를 기뻐하는 종들의 기도를 들으시고 오늘 종이 형통하여 이 사람들 앞에서 은혜를 입게 하옵소서 하였나니 그때에 내가 왕의 술 관원이 되었느니라. 아멘, 아멘. 네, 오늘 박영률 목사님 나오셔서 느헤미야 1장 8절에 11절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자각한 지도자라는 주제로 함께 은혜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젊은 부인이었기 때문에 본부인을 폐위시키고 에스더의 아름다움과 신앙의 모습을 보고 에스더를 얻었기 때문에 왕과 에스더의 나이 차는 상당히 많았을 것입니다. 그래서 그 왕이 죽고 나서 왕의 아들이 왕이 됐을 때도 그 에스더는 더 오래 살아있으면서 그 남편의 아들이 왕이 됐는데 그 남편의 아들에게 영향력을 끼쳤을 것이 분명합니다. 느헤미야가 섬기면서 사랑을 받았던 왕이 아닥사스 1세였어요. 느헤미야는 용기와 수완을 겸비한 지도자로서, 지도자는 경영 능력이 있어야 되고 수완도 있어야 되고 대인관계도 좋아야 되고 모든 면에서 소통이 원활해야 됩니다. 이스라엘 성과 성전 재건을 위해서 페르시아 왕실에서 그 좋은 자리, 우리나라로 말하면 지금은 용산이지만은 옛날로 말하면 청와대죠. 그 영화를 버리고 오해와 핍박을 받아가면서 거룩한 성의 재건을 위해서, 그리고 하나님의 말씀에 충성을 다하기 위해서 힘쓴 사람이었습니다. 그는 탁월한 행정력과 조직력을 가진 그의 백성들을 진두지휘하며 52일간의 성전 재건 사업을 마무리했던 탁월한 지도자였습니다. 이처럼 유능한 지도력을 발휘한 느헤미야는 무엇보다도 그의 자각에 있었습니다. 깨달음에 있었습니다. 지도자는 깨달음이 있어야 됩니다.
그 내용을 살펴보면 첫째로 현실을 바르게 이해했습니다. 지도자는 현실을 바르게 이해함이 없어서는 안 됩니다. 느헤미야 1장 2절 3절을 살펴보면 그의 형제 하나니가 다른 두어 사람과 함께 유다에서 왔을 때 유다 사람과 예루살렘 형편을 느헤미야는 묻습니다. 그만큼 조국에 대한 관심이 많았다 이 말이죠. 그것은 현실에 대해서 보다 자세히 알고자 하는 그의 관심의 일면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알아보니까 유다 민족이 큰 환난을 만났고 능욕을 받고 예루살렘 성은 회파되고 성문은 불타버렸다는 사실을 느헤미야는 알게 됩니다. 현실에 대한 정확한 판단, 바른 이해가 없이는 지도자가 될 수가 없다는 말입니다. 두 번째는 지도자는 투철한 사명과 또 내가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를 알아야 됩니다. 느헤미야는 예루살렘의 형편과 유다 민족의 고난 소식을 듣고는 첫째는 하한없이 울었어요. 이 눈물은 가짜가 아닙니다. 진짜 눈물입니다. 조국의 어려움이 있을 때 눈물을 금식하며 울었던 것입니다. 지금 우리나라의 750만 명의 디아스포라가 우리 한국의 정세를 보면서 울 수 있는 사람이 얼마나 있는가. 느헤미야 같은 사람이 있기를 저는 바랍니다. 본문 4절 5절을 보면 내가 이 말을 듣고 앉아서 울고 수일 동안을 슬퍼하며 여러 날 동안을 그랬어요. 하늘의 하나님 앞에 금식하며 기도하여 이르되 하늘의 하나님 여호와, 크고 두려우신 하나님이여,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키는 자에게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시는 주여 간구하나이다. 기도는 이렇게 해야 돼요. 중언부언해서는 안 돼요. 자기가 먼저 주를 사랑해야 돼요. 하나님의 말씀을 지켜야 돼요. 입만 가지고 중언부언하는 것이 아니에요. 느헤미야는 철저한 크리스찬으로서 하나님 앞에 인정을 받을 만한 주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의 말씀을 지킨 자였어요. 뿐만 아니라 그 말씀의 약속을 지킨 자였어요.
그가 이어서 기도하기를 긍휼을 베푸신 주여, 그런 사람에게 하나님이 긍휼을 베풀지 않으면 누구에게 베풀겠어요? 간구하나이다 라고 기도하는 모습에서 진리수호와 성전 재건에 대한 투철한 사명감을 보게 됩니다. 특별히 주의 일, 교회의 일, 하나님의 일에는 사명이 있어야 합니다. 이 투철한 사명이 있는 성도가 한 명이 있어도 기적은 일어나리라고 믿습니다. 10명이 있어도 기적은 일어난다고 그랬잖아요. 우리와 우리 자녀들까지도 대대로 섬기며 헌신한 교회라는 확신이 무엇보다 중요한데, 우리가 나라의 성문이 무너지고 불타버렸다는 그 이방의 서기관과 심사가 방해를 해가지고 에스라에 의해서 거의 재건적으로 다 태워버리니까 얼마나 속상했겠어요. 그러니까 느헤미야는 적당한 기도가 아니라 간절한 기도를 합니다. 그 기도를 일부만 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인 기도입니다. 지속적인 간절한 기도가 있어야 한다는 겁니다. 사명만 있고 기도가 없으면 구체적인 진전이 없을 뿐만 아니라 성취도 없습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 느헤미야는 조국과 민족을 사랑하는 마음과 성전을 재건시켜야겠다는 불붙는 사명과 동시에 이를 위해서 기도가 그치지 않았다. 이 부분이 참 저도 목회자라서 기도가 많이 부족한데 느헤미야에게서 많이 배워야 되겠어요. 주를 사랑하고 주의 계명을 지킨 자에게는 언약을 지키시며 긍휼을 베푸신 주여 간구하나이다. 이제 종이 주의 종 이스라엘 자손을 위하여 주야로 기도하며 밤낮 기도한다. 이스라엘 자손이 주 앞에 범죄함을 자복하오니 민족의 범죄를 자기의 죄로 알고 그들을 책망하는 것이 아니라 자기가 눈물을 흘렸다는 거예요. 참 놀라운 거예요. 이렇게 내가 기도하니까 주님은 귀를 기울여달라, 눈을 열어달라, 그리고 이 기도를 들어달라, 구체적인 기도를 합니다.
나와 나의 아비 집이 범죄하여 주를 향하여 심히 악을 향하여 주의 종 모세에게 주께서 명하신 계명과 규례를 지키지 아니하였나이다. 모세의 율법을 지키지 않았다 그 말이죠. 다시 말하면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지 않았다는 것을 자기는 내가 보기엔 지켰어요. 근데 백성들이 지키지 못한 거예요. 그것을 자기 죄로 알고 자기가 자복하는 것입니다. 본문 5절 하반절에서 7절에 보면 그렇게 고백한 거예요. 회개의 기도 없이 하나님의 은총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그 기도는 민족의 죄를 자신의 죄로 알고 중보의 기도가 주야로 있어야 함을 우리들에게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 기도는 하나님의 약속의 말씀을 붙잡고 기도해야 함을 8절에서 10절에 교훈해주고 있습니다. 모세에게 명하여 말씀하신 대로 범죄하면 어떤다고요? 흩어져 버린다. 하나님의 계명을 지켜 행하면 어느 곳에 있든지 먼 데 있든지 택한 곳에 돌아오게 하신다. 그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그것을 기억하셔서 그들이 곧 주의 권능과 강한 손으로 구속해 주신 주의 종이요 주의 백성이 아니냐고 똑똑하게 하나님 앞에 아뢰고 있습니다. 말씀을 붙잡고 하나님 앞에 대들면 하나님이 안 들어줄 수가 없잖아요. 근데 말씀을 잡고 대들지 않고 자기 생각으로 대드니까 그거 아니야. 제가 욥기서를 공부하면서 느낀 것은 욥이 동방에서 가장 의로운 사람이고 하나님도 인정했던 사람인데 욥이 아직도 교만이 있었어요. 마지막 교만을 회개하고 나니까 배의 축복을 줬어요. 그러니까 욥기를 통해서 모든 인간은 죄인이고 의인은 하나도 없는데 욥도 죄인이었어요. 그 사실을 욥이 철저하게 깨닫고 마지막에 회개하니까 하나님께서 문을 열어서 놀라운 축복을 준 것을 보게 되면서 이 말도 하나 상통하는 말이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 다음에 네 번째는 느헤미야는 자신이 기도하는 일에 대해서 형통하기를 바랬다. 우리는 기도하고도 그 기도가 응답 안 될 거다 생각해요.
자기가 기도했으면 믿고 기도했으면 응답된 것을 믿고 형통하기를 바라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는 형통하기를 바랄 뿐만 아니라 왕으로부터 은혜를 입게 해달라고 기도했어요. 이 기도는 하나님과 그의 역사 현실에서 섬기는 왕으로부터 인정을 받아 그 요구사항이 받아들여지기를 바라는 기도였습니다. 참 느헤미야가 얼마나 지혜로운가 하면 왕에게 인정을 받았던 술 맡은 관원으로서 왕이 그에게 나타나서 그대여 요즘 왜 이렇게 얼굴이 수척한고 무슨 근심이 있는가 그게 물었을 때도 그는 대답하지 않았어요. 참 느헤미야가 지혜로운 사람이었어요. 만약에 느헤미야가 이런 기도를 하지 않았다면 자기가 섬기는 왕 아닥사스의 마음을 움직이지 못했을 거예요. 결국 이 기도는 응답됩니다. 2장에 가서 보면 아닥사스 왕 20년 니산월에 응답이 됩니다. 따라서 느헤미야가 이 기도를 시작한 지 넉 달 후에 기슬월 왕이 먼저 느헤미야의 수색을 안타까워하면서 왜 그렇게 어려우냐, 무슨 어려운 일이 있느냐 말해봐 다 들어줄게. 왕이 먼저 그 말을 하도록 느헤미야는 기도했다는 거예요. 결국 왕의 은혜를 입어서 왕으로부터 새로운 조서를 가지고 예루살렘으로 가게 됩니다. 그 당시 예루살렘을 함부로 갈 수가 없어요. 도중에 적들이 너무 많아요. 근데 왕의 조서를 가지면 그 다 면할 수가 있어요. 왕이 먼저 조서를 써준 거예요. 그래서 예루살렘에 가서 무너진 성벽을 재건하는데 52일 동안 해요. 그 지혜예요. 경영이에요. 구역을 나눠서 109, 209 해가지고 여기서 여기까지는 어느 지파, 여기서 여기까지는 누가, 이렇게 나눠가지고 한 거죠. 참 지혜로운 사람이에요. 기도 없이 위대한 역사 성취가 없습니다. 에스더의 기도가 유대인을 진멸하기 위해서 구했고 느헤미야의 눈물의 기도가 파괴된 예루살렘 성을 재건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과 지도자에게 인정받게 해달라고 기도가 있어야 할 것입니다.
마지막 다섯 번째는 느헤미야는 자신을 자각했고 하나님의 뜻을 알았어요. 나는 누구인가를 자각해야 됩니다. 세상을 바라보면 주제 파악도 못한 사람이 설쳐요. 안타깝죠. 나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았다. 그리고 하나님에게 부름받은 성도다. 보통 성도가 아니라 책임 있는 성도라는 자각. 느헤미야는 이 자각을 한 것입니다. 다시 말하면 그런 사명이 그에게 있었다. 그리고 나는 하나님의 은혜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능력과 축복이 아니면 안 된다는 분명한 하나님에 대한 자각이 있어야 됩니다. 지도자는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자로서 주님을 경외해야 됩니다. 이 말씀을 듣는 모든 성도들이요, 대한민국의 교회들이요, 750만 명의 디아스포라들이요, 여기서 우리는 깨달아야 할 것입니다. 지금 현실이 어떻고 미래가 어떤 것을 알아야 될 것입니다. 지금 지도자가 어떤 지도자인 것을 알아야 됩니다. 이런 가운데 우리는 될 대로 되라는 식으로 퀘사라세라 식으로 조국이 어떻게 됐던 그래서 안 됩니다. 만약 느헤미야의 이런 디아스포라의 자각이 없었다면 예루살렘은 이단자들에 의해서 불타버린 대로 망해버렸을 것입니다. 느헤미야의 자각이 예루살렘을 다시 재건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얼마나 귀한 것입니까? 우리는 모든 문제에 있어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그리고 이웃을 사랑하며 민족복음화와 세계 선교의 일원임을 그 사명을 받다는 자각이 있어야 할 것입니다. 글로벌 기독교 방송이 바로 이 사명을 깨달았기 때문에 열악하고 힘들지만은 세계를 향해서 지금 소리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혼자 소리 내게 해서는 안 됩니다. 이 문제를 깨달은 사람들이 힘을 모아야 됩니다. 기도를 모아야 됩니다. 우리가 저는 여기 3천만 명이 모였다고 생각해요. 이 방송을 온 세계에 나갈 때에 듣는 사람이 훨씬 더 많을 수도 있어요. 그런 사람이 이 방송을 듣고 아, 안 되겠구나. 이 글로벌 기독 방송을 좀 협력해야 되겠구나. 그래서 힘을 모아서 이런 일들이 아름답게 진행되고 나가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느헤미야 한 사람의 지도력이 민족을 살렸듯이 정교 목사님의 아름다운 그 지도력, 그리고 희생정신, 사랑하는 마음, 불쌍히 여기는 마음, 그 마음이 널리 퍼져서 협력자들이 많이 나와가지고 이 민족이 다시 한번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그런 민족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을 드립니다. 느헤미야의 자각, 한 지도자의 자각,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한 사람 느헤미야의 자각이 민족을 고난에서 구해냈듯이 오늘 이 나라에도 많은 교계의 목사님들과 지도자들이 있는데 지도자들이 자기의 욕심만 부릴 것이 아니라 자각해서 이 나라의 미래를 생각해서 깨우쳐주는 놀라운 역사가 되게 하시고 오늘 한국의 느헤미야들이 많이 나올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아멘.
감사합니다. 이제 구정이라 하고 하는 추석설 어제 지나가고 오늘 주일, 내일까지 이제 연휴가 되고 있는데요. 아마 많은 분들이 아마 고향으로 향하여 또 많은 또 일가 친척 형제 자매들과 즐거운 시간을 나누고 지금부터 다시 이제 귀성길에 오르고 있는 분들도 있을 것입니다. 글로벌 기독방송과 신문도 그저 달려갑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 간절히 원합기는 시대가 어려운 것만큼, 경제가 어려운 것만큼 나에 대한 것보다도 이제 조금 더 다른 주변을 돌아볼 수 있는 그리스도의 마음과 그 사랑과 그 향기가 차고도 넘치면 얼마나 좋을까 하는 바람을 가져봅니다. 지금까지의 모든 생활을 보더라도 그렇습니다. 보릿고개 기억합니다. 그 어려운 시절도 기억합니다. 하지만 그 시절이 지나고 보니까 결국은 그것도 지났구나 하는 것도 알게 됩니다. 지금의 이 어려움도 분명히 지나갑니다. 헛되고 헛되니 헛되고 헛되다라고 하는 그 후회의 말을 남기기 전에 우리는 먼저 지금 이 순간 나는 주님 앞에 온전히 주님만을 바라보고 있는가, 주님과 동행하고 있는가, 그리고 이 땅에 보낸 주님의 귀한 그 뜻을, 그 사명을 감당하고 있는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반드시 되뇌어 봐야 되리라고 봅니다.
현실에 눈앞에 보이는 그 어떤 것들, 명예와 자랑과 그 모든 것들에 의해서 너무 얽매여 가서 스스로를 보지 못하고 믿음의 본질을 잃고 가는 사람들이 주변에 너무나도 많다 보니까 이런 말씀을 좀 드리게 됩니다. 글로벌 기독방송과 신문에서는 그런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우리 주님 바라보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그 길을 함께 갑시다라고 하는 것을 미디어로 전 세계에 내보내고 있습니다. 저희도 최선을 다하고 있습니다. 혹시 방송에 참여하거나 또는 방송에 또는 건의하시고 싶은 말씀이 있고 하면 우리가 이 방송 끝날 때 뒤에 저희 전화번호가 나가고 있으니까 참고로 하시고요. 그 많은 부분에 대한 것을 함께 나가시면 바람으로 나갑니다. 또 많은 목사님들이 참여하시어 이 자리를 빛내주시면 더 좋겠습니다. 글로벌 기독방송과 신문도 구정을 또 기점으로 다시 한번 출발하고 나가니까 여러분도 기도해 주시고 함께 나가면 좋겠습니다. 자, 이 시간 나오셔서 우리 박 목사님 나오셔서 축도로 예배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은 교회의 머리가 되시며 길이요 진리요 생명이 되시는 우리 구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넓고 크고 높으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화 감동 인도 교통하심이 세계에 흩어져 있는 750만 명의 디아스포라들과 한국의 모든 교회들과 모든 성도들, 그리고 그들이 하는 사역 위에, 그들의 가정 위에, 그들의 자녀 위에 이로부터 영원까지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